여러분 아시겠지만 대한미국놈입니다. I'm here at the 태평소 국밥집 in 대전. 여기서 진짜 맛있어서 난 아마 한 달 전에 한번 와봤는데 사람들 많이 추천해서 너무 맛있었고 그때는 카메라 안 가져왔으니까 촬영 못했으니까 지금 촬영하게 다시 왔습니다. 국밥하고 내장탕하고 그 다음에 육회 다 먹어볼 거야. 자, 들어가자. 주문할게요. 저 국밥 하나랑 내장탕 하나랑 육회 하나 주세요. 육회 원래 난 점심에 뭐 안 먹는데 여기 많이 맛있다고 들었으니까 진짜 기대된다. 내장탕은 옛날에 먹었던 것 같은데 순대국밥처럼 먹었는데 여기 국밥집이 좀 특이하니까 똑같이 나올 건지 아무 몰라니까 <laughs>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한 달 전에 대전 처음 왔을 때 인스타에 사진 올렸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 대전이 hot place 없다고 하는데 있겠지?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여기 제일 많이 추천받아서 여기 태평소 국밥집이 너무 맛있었으니까 사용하고 싶어서 오는 거고 그런 이야기 그만하고 육회 먹어봐야지. 아, 맛있어 보이는데? It's pretty thick, right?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 Good. It's kind of spicy. 좀 매운데. 나왔다.
죄송합니다. 다시 왔어요.
네. <laughs> 여기 국밥하고 이거 내장탕. 아, 내장탕. <laughs> 만지면 안 돼. 너무 뜨거워서 아파. 여기 위에 가루 있잖아. 그래서 그거 좀 섞어야 되잖아. 밑에 당연히 밥 들어가 있고, 근데 특히 고기 너무 많잖아. 봐봐. 여기 소고기 진짜 맛있어. 좀 뜨거울 것 같은데 말도 안 돼. 얼마나 맛있어. 소고기가 오래 안에 있으니까 진짜 쓴해졌으니까 딱딱하지도 않고 it's really like tender. 내장탕은 밥은 따로 나오고 무늬도 전부 다. 순대 시킬 때 내장이랑 섞어서 하려면 이렇게 같이 나오잖아. It's kind of got unique texture. 봐봐. 약간 곱창처럼 생겼어. <laughs> Pretty chewy. 그 밥이랑 한번 먹어봐야 돼.
고르기 힘들어. 되게 다 맛있는데? 이게 야채 훨씬 많다고 보여. 그래서 먹어보니까 진짜 약간 해장국 같고 친구들이랑 밤 늦게 소주 한 잔 했으면은 여기 일어나자마자 와서 먹는 거 좋을 것 같고, 어제 난 술 안 먹었으니까 약간 깔끔한 국밥이 좋을 것 같아. 계속 계속 찾을 수 있어. 밑에 봐봐. 존나 많아. 보니까 이거 육회 좀 매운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사시미도 알고 싶어 하니까 그것도 추가해서 먹어볼 거야. 이모, 저희 육회 사시미도 하나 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And now we got our 육회 sashimi. It's really nice. I'm really scared it's gonna fall off. 육회 사시미 나왔어. 진짜 맛있어 보이지? 근데 눈으로 먹는 거 아니니까. Wow. It's pretty thick. 진짜 소고기 맛이 들어가는 거야. If you go to like some cheap place, not good place, and you get the 육회 sashimi for 소고기 sashimi, it's not good. 그냥 소고기 느낌이 안 나. But it's really, really, really fresh taste. Wow, I've never tasted this type of 소고기 sashimi before. 이거는 소스 때문에 진짜 소스 맛 밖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쌈장이랑 쌈장 같이 나왔으니까 마늘도 있지만 그냥 한번 찍어볼까? 아니다. <laughs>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ooks kind of hairy. A little bit like 돈가스 too. 돈가스처럼 생겼다. 근데 맛있어, 먹어보니까. 우리 tripe라고 불러. 난 확인해야 했는데 쌀국수, 미국의 쌀국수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tripe라고 하는 거 맞는지 안 맞는지 몰랐는데 좀 비슷하게 생겼고 맛이 너무 딱 똑같아서 맞을 줄 알았고 맞네. 중국이랑 베트남에서 사람들도 많이 먹어. 미국 사람들 이거 보고 다른 거 시켜. 그래서 항상 친구들한테 쌀국수집 갈 때 tripe 뭐야? 다른 거 시켜. 다른 거 시켜. 너 싫어할 거야. 근데 뭔데? 아니, 다른 거 시켜. <laughs> Well guys, that was the 태평소국밥 place here in Daejeon. Really, really enjoyed it. As you guys saw inside, they've got a lot of awesome stuff on the menu. And if you come with a big group of friends, make sure you try everything. Daejeon really does have some really awesome places hidden away. I think this is the biggest, most famous one. But make sure that if you're in Daejeon, you check out the food here. It's really great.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